않네요, 이대형 선수가. 예.
그렇습니다. 마지막으로 도루를 기록한 게 지난 사직 롯데전이었는데 저희가 중계를 해드렸던 경기였는데 그 이후에는 지금 세 게임에서 아직 도루가 없습니다. 도루 시도도 없고요.
예.
가지 않고 피치아웃이 나왔습니다. 1-1, 1-1.
또 <laughs>
다시 한번 피치아웃, 두 개의 피치아웃이 나왔어요. 오, 세 개의 피치아웃이 나왔습니다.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?
참 드문 일입니다.
그러니까요.
하나 더 뺄 수는 없습니다.
피치아웃 세 개가 나오는 경우가 글쎄요.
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.
그러니까요.
예.
지금 뜁니다. 지금 도루 성공인데요. 지금은 전혀 차우찬과 현재윤이 신경 쓰질 않는 상황에서 2루에 들어갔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, 지금은 인플레이 상황이었거든요.
그렇죠?
자, 집중을 하고는 있었어요, 이대형 선수가.
예. 결국은 도루를 허용했네요.
참 이번 대결은 흔치 않은 연속 3개 피치아웃, 그리고 올 시즌 들어서 가장 이색적인 도루를 봤습니다.
예.
예.
그렇습니다. 차우찬 선수가 지금 인플레이 상황이었거든요. 전혀 지금 1루자를 신경 쓰지 않고 한번 봤죠? 이때 뜁니다.
여기에서 참 뛴다는 것도 대단하거든요.
그렇습니다.
차우찬 선수는 1회 슬라이딩을 할 때 알았어요.
예. 사인을 교환하는 중에 한번 봤고 그러고 이제 보고 있는 중이었는데 결국 도루를 허용했습니다.
예. 삼성 배터리가 그냥 당했어요.
예.